명사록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 명사록의 의미와 뜻이 뭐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이 명사록은 세상에 널리 알려진 사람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세상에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유명하게 이름이 알려진 사람들, 그런 알려진 사람들에 대한 기록의 글이 명사록인데, 이 명사록은 누군가를 기록하고 누군가를 생각했을 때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내가 명사록을 기록한다면 그 사람의 내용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 생각할 때 저도 또 교우들도 가족도 이웃도 친척도 동료도 누구든지 나를 생각할 때 그 사람 이렇게 얘기하면서 무슨 말을 한마디 표현할 수 있는 평가가 있을 건데, 여러분은 여러분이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평가된다고 생각되십니까? 평가가 있어야지 발전이 있습니다. 평가가 있어야지 성장이 있습니다. 평가 없는 발전과 성장은 없습니다. 모든 기업도 모든 사람도 자신의 영역에 있어서 평가가 돼야지 부족한 부분을 알게 되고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평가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 내용을 생각하면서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를 돌아보고 내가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어떻게 준비하며 살아야 될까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나를 추천해주고 또 내가 추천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참 기쁜 일인데, 저는 우리 성도 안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런 추천과 이런 인정이 많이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우리 영신교회를 평가하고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평가하실 때 흡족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평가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가운데 저희가 동역자를 바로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동역자를 내 눈으로 보면은 밉지만 예수의 눈으로 바라보고 예수의 사랑으로 바라보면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는 모습이 있을 때 영적인 가족이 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과 교회 그리고 사람에게 인정된 명사록에 기록된 성도로 쓰임받게 될 건데, 여러분이 여러분 때문에 제가 복을 받고, 여러분 때문에 성도들이 복을 받고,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자녀들과 이웃들과 지인들이 복을 받고, 우리 교회 때문에 이 칠곡 땅이 복을 받게 되는 그런 인덕과 인복을 끼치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온전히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전문 설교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